김문수 후보에 대한 개인적인 장점들이 이제서야 좀 알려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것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지난 뭐 경기도지사 때의 업적이라든지, 그러니까 뭐 저도 광교를 살고 있습니다만은 아, 광교 신도시가 김문수 경기도지사 시절에 이게 된 거였구나.
그런 거였군요.
네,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건 몰랐었거든요.
음,
이제 아마 그런 부분을 알게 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을 거예요. 그냥 김문수 후보가 워낙 정치권에서 주변부로 밀려나신 지가 굉장히 오래됐고 중심지로 들어온 게 얼마 안 됐거든요.
음,
특히나 최근에 GTX가 작년부터 개통이 되기 시작했잖아요. 김문수 후보가 과거에 경기도지사 시절 때 이것을 한 거야?
음,
라는 부분. 그리고 또 다시 회자가 되는 것은 첫 번째 경기도지사를 할 때 유시민 후보와 심상정 후보와 토론회를 통했을 때 이 GTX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의견이 갈렸거든요.
음,
당시 유시민 후보나 심상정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슨 GTX 이런 걸 하려고 하느냐, 이건 포퓰리즘이다 했지만은 지금 보니까
음. 두 차례 TV토론이 있었는데 여론조사가 이제 막 정말 본격적으로 뭐 끄떡없이 한쪽에 이렇게 한 봉우리가 큰 것 같아 보였는데 막 요동쳐요.
네. 네, 뭐 요동치는 건 뭐 이재명 후보가 이제 약간은 하락세 라는 것은 조금 뭐 명확한 것 같고요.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나머지 두 후보, 유력 후보 2번과 4번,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의 어떤 상승세는 좀 명확하다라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은 뭐 토론회 이후에 조금 불거지는 이게 약간 요동치는 변화가 있어서 아무래도 토론회의 영향이 없지 않다.
음, 네. 음, 음. 아,
예. 근데 우리가 당초에는 토론회에 뭘 기대할까라고 생각했었지만은 이건 저는 이재명 후보 측의 약간은 실착이라고 봐요.
오, 왜요?
예, 약간 토론회를 많이 거부를 했었거든요.
예.
방송사 주최 토론회들이 보통 있었거든요.
음,
지난번, 그러니까 2017년도에 문재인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 이후에 할 때도 10번 이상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때는 방송사 주최 토론회를 다 소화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선관위 주최 토론회, 공식 토론회 딱 3번만 하고 나머지 토론회는 아예 안 하잖아요. 아마 이재명 후보 쪽에서는 워낙 월등하게 우위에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토론회를 통해서 굳이 점수를 깎아먹을 필요는 없을 것이다.
음,
뭐 그런 우려를 했었는데 그 우려는 사실이었던 것 같고요. 지금 두 번의 토론을 보니까 토론회가 더 많았더라면 아마 점수가 더 많이 깎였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을 정도였기 때인데, 문제는 뭐냐면 줄어든 기회가 오히려 부각되는 효과는 더 많이 일어났다는 거죠.
음. 그럼 작전 성공 아닌가? 음, 음.
만회할 기회가 없군요.
네, 이게 이제 짧은 선거잖아요. 이게 짧은 선거다 보니까 많은 예를 토론회가 있었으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토론회에 대해서 어떠한 피드백이 나오기 전에 또 다른 토론을 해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걸 계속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고 생기고 아니면 이슈를 이슈로 덮는 효과가 있었을 텐데 오히려 이게 토론회가 적다 보니까 오히려 토론회에 나왔던 말 한마디 하나하나가 어떤 미분, 미적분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네.
진짜 미분이 돼서 이것을 계속 예, 이걸 하고 이제 또 지난번 대선과는 더 다른 점은 뭐냐면 이제는 숏폼의 시대가 돼버렸잖아요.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요.
미디어 자체가 우리가 뭐 유튜브라든지 뭐 여러 가지 숏폼에 대한 시대가 돼버렸기 때문에 소비자들, 유권자들이 이 숏폼을 보면서 그때 토론회 전체 다 보지 않았더라도 그 당시에 이슈가 됐거나 아, 우리 뭐 이 내가 지지하는 후보가 잘한 거 아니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지지하지 않은 후보가 못한 거 이런 것들을 숏폼 형태로 계속 이게 바이럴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줄어든 오히려 토론의 횟수가 이재명 후보에게 더 안 좋은 방향으로 더 흘러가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토론회에서의 모습이 그렇게 플러스는 아니었다라고 보시는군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1차 토론회 이후에 저 점수를 물어보셨잖아요.
네. 네.
그때는 뭐 제가 이준석 후보를 제일 잘했다라고 했지만 저는 뭐 이번에도 제일 이준석 후보가 제일 잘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점수가 제일 낮은 후보는 저는 권영국 후보가 제일 낮았고요. 그 다음에 뭐 유력 후보 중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제일 못했어요.
어떤 점이에요? 꼽아주신다면.
그러니까 상당히 1차 토론에서 약간 그런 문제가 됐었는데 이준석 후보가 어떤 조금 뭐 그 연금과 관련한 정확한 뭐 데이터를 제시하면서 물어봤었을 때 처음에 내용에 대해서 답을 한 게 아니라 오히려 이준석 후보에 대해서 태도의 지적을 하는 거예요.
이준석 후보 <laughs> 태도는
약간 근데 그게 이준석 후보가 어리기 때문에 아니 너는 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냐, 왜 갈라치기 하려고 하고 왜 극단적으로 얘기하고 너의 태도가 잘못됐다라는 식으로 지적을 했거든요. 상당히 꼰대스러웠어요.
회피스러운 것도 회피하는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고 한다면 밑에 있는 어떤 참모들의 말을 들을까?
더 젊을 텐데도.
예, 그리고 아, 이재명 후보에게는 청년 정치인이라는 것은 그냥 소모품이라든지 장식품에 불과하구나. 저 사람들의 의견과 같이 예를 들어서 청년 정치인이 나의 동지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게 느껴졌거든요.
아.
마치 자기, 아니, 경쟁하고 있는 후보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 아랫사람한테 훈계하듯이 얘기한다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저는 좀 의아했어요.
사실 이재명 후보 지지층들이 30, 40대들이 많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네, 네, 네.
그 젊은 사람들이 볼 때 약간 이게 뭐지 하는 마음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 아니, 제가 실제로 개혁신당 출정식에도 제가 현장에 가본 적이 있어요. 그 청계광장에서 했는데 제가 이제 방송이 그 근처에 있어가지고 끝나고 이제 시간이 맞아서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정말 개혁신당의 출정식에 어떤 분들이 많이 올까. 물론 젊으신 분들도 많이 오셨지만은 50, 60 세대들도 생각보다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준석 후보가 어떤 가지고 있는 소위 이대남을 대변하는 정치인이다.
음, 음,
여기에 너무 국한돼서 우리가 이제는 그러니까 한계를 지를 것은 아니다.
음,
오히려 확장성도 가지고 있는 후보다라는 생각은 좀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만은 뭐 이걸 다 떠나서 그 이재명 후보의 어떤 토론 태도가 2차 토론회에서는 상당히 저는 안 좋은 모습이었다.
음, 음.
그런 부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 저는 의외로 김문수 후보가 굉장한 득점을 했다.
오, 그래요?
예.
사실 좀 많이 우려했었거든요. 국민의힘 내부 경선 토론에서 그걸 보면서 많은 분들이 아, 저분이 대선 토론을 과연 잘 소화하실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잘하셨다는 거죠.
음. 음. 저는 생각보다 낫다고 봐요. 그러니까 못하지도 잘하지도 않으셨어요.
어떤 면에? 예.
근데 그게 정치적으로 보면 이 투표, 우리가 지금 선거 국면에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는 상당한 득표력을 가져왔을 것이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약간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재주는 곰이 넘고, 재주는 이준석이 넘고, 오히려 <laughs> 돈은 정말 왕서방이 가져간다고, 어떤 표는 김문수 쪽으로 조금 더 쏠리는 것 같긴 해요. 예.
왕서방의 김문수.
예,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이준석 후보로서는 좀 아쉬움은 있겠지만은, 이건 이제 양당 구조에서 오는, 어쩌면 당의 어떤 세력에서 오는 효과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오히려 득표에 있어서는 더 도움이 됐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laughs> 재밌다. 근데 이제 일각에서는 이제 박지원 의원도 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지지율의 격차는 토론의 결과물이 아니라 이제 드디어 샤이 보수들이 어쩔 수 없이 선거를 앞두고 결집하고 있기 때문인 거고 결과적으로는 몇 퍼센트, 지금까지 대부분의 대선이 몇 퍼센트 차이였다.
음.
옛날 이제 10% 차이 같은 거 안 난다.
음.
결국에는 몇 프로 차이로 이재명 후보가 이길 수밖에 없다. 이렇게 분석하기도 하거든요.
아니, 뭐, 그 부분도 일리 있는 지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이 대선이 열리기 전에 또 뭐 얘기를 했었지만은 아주 근소한 차이일 것이다.
네.
2, 3% 내에 근소한 차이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보수가 아직도 다 결집이 안 됐다는 거죠. 현재까지도, 민주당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진보 진영 자체는 거의 결집이 다 끝났어요. 이미 뭐 당장 내일이라도 투표를 하고 싶다라고 할 만큼 어떤 지지자들의 결집도는 굉장히 높고, 그렇지만은 그에 반해서 보수 쪽은 경선 과정에서의 너무 잡음이 심했거든요.
끝나죠.
그리고 정말 <laughs> 마지막에 안 보여야 될 모습까지도 보여준 것도 사실이에요.
이길 마음이 있나 하는 의심이 들 정도였어요.
네, 그렇죠. 뭐 정말 한덕수 권한대행을 그렇게 후보로 올리려는 과정에서 정말 다행스럽게도 당원들이 어떤 당내 민주주의가 저는 발동이 된 거라고 보고 당내 집단지성이 발휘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한 부분에서 어떤 김문수 후보가 확정이 된 부분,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는 늦게, 그리고 생각보다 김문수 후보에 대한 장점, 개인적인 장점들이 이제서야 좀 알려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것들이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지난 뭐 경기도지사 때의 업적이라든지, 그러니까 뭐 저도 광교를 살고 있습니다만은 아, 광교 신도시가 김문수 경기도지사 시절에 이게 된 거였구나.
그런 거였군요.
예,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건 몰랐었거든요. 이제 아마 그런 부분을 알게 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을 거예요. 그냥 김문수 후보가 워낙 정치권에서 주변부로 밀려나신 지가 굉장히 오래됐고 중심지로 들어온 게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경기도지사 시절, 그 다음에 뭐 부천에서 삼선 의원을 하던 시절, 이런 부분들이 많이 간과가 됐던 것이 사실인데, 최근에 어떤 김문수 후보가 부천, 경기도 유세를 부천에서 했었거든요. 아마 저는 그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과연 부천시 소사구에서 삼선 의원을 했을 정도로, 그리고 당시에 어떤 지역구 의원으로서도 뭐 그때 당시에 뭐 국민의힘이 보수 진영이 유리한 상황도 아니었어요. 거기는 지금도 마찬가지고 과거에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 호남분들이 일단 출향민들이 많이 사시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야권, 그러니까 진보 진영이 강세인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김문수 후보가 당시에 의원직 3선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본인이 거기서 3선 의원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지역 밀착, 그 접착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효과가 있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특히나 경기도지사 두 번을 하면서 발휘했는 것, 특히나 최근에 GTX가 작년부터 개통이 되기 시작했잖아요. 그걸 우리가 체감하면서 이걸 아, 김문수 후보가 과거에 경기도지사 시절 때 이것을 한 거야? 라는 부분. 그리고 또 다시 회자가 되는 것은 2012년도였나요? 2012년도, 2010년도였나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경기도지사를 할 때 유시민 후보와 심상정 후보와 토론회를 통했을 때 이 GTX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의견이 갈렸거든요. 당시에 유시민 후보나 심상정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슨 GTX 이런 걸 하려고 하느냐, 이건 포퓰리즘이다 했지만은 지금 보니까 정말 우리가 철도라든지 어떤 기간 사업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정말 앞을 내다보고 하는 거잖아요. 앞으로 10년 뒤를 내다보고 하는 것인데 그게 맞았다라는 부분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아, 일을 잘했었구나라는 어떤 평가가 나오는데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는 아쉬운 건 이게 너무 시간이 짧다라는 거죠.
시간이 짧고.
예, 이게 너무 시간이 짧다 보니까 <laughs> 원래는 경선 시기에 알려졌어야 될 부분이거나 그런 부분 장점으로 부각이 됐어야 될 부분들이 하나도 부각이 안 되고 있다가 거의 지금 선거 이제 거의 막판에서야 이런 것들이 조금 바이럴 되면서 좀 알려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좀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김문수 후보가 조금 강점을 발휘하는 시기가 아닌가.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수 진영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결집도가 저는 한 80%?
80%도 안 된 것 같아요. 아직은 한 70%? 마음 못 정한 보수 유권자들도 상당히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가 앞으로 보여줄 부분, 그리고 어제 일요일 날 어떤 사전투표에 참여를 하겠다라는 부분과 상당히 그 당내에 있어서 그다음에 그 당무에 개입하지 않겠다라는 당헌 당규를 하겠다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소위 말하는 윤석열 대통령 지우기거든요.
그렇네요. 그 중요한 말씀 주셔서. 예, 윤석열 대표를 지우기.
윤석열 대통령을 지움으로써 그럼요.
중도 확장을 꾀하나. 예.
중도에서 어떤 그 소위 말하는 친윤 패권주의자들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지금까지도 어떤 선거에 개입하려는 시도 이런 부분을 상당히 불편하게 생각하거나 옳지 않다고 판단하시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 대한 안심을 준다는 부분에서는 저는 뭐 김문수 후보가 조금 유연한 자세를 보여줌으로써 조금은 더 표 유입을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에 다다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중요한 말씀을 주셨는데 김문수 후보가 상당한 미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중앙 정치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던 기간이 길다 보니까 알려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최근에 유권자들에게 알려져 있는 모습은 다소 강경한 모습, 그렇죠?
음, 네.
윤 대통령과 가까웠던 모습, 뭔가 전 목사와 가까웠던 모습 위주로 알려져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그 약간 이미지의 왜곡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어쨌든 선거를 치르고 특히 이준석 후보와의 단일화를 계속 도모하려면 중도 확장적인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데 지금 말씀하신 당무를 분리하겠다, 뭐 관여하지 않겠다 외에 중도 확장을 위해서 김문수 후보가 던질 수 있는 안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중도 확장을 위해서는 이제 일단 하나는 지금 선거 캠프에서는 아마 김문수 후보의 개인적인 어떤 미담, 솔직히 파파미라고 하는 어떤 과거의 미담이라든지 뭐
난 그 화장실 청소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음성 꽃동네 보통 2박 3일 예정으로 갔었는데 거의 한 달 연장하면서 그곳에서 진짜 한 달 동안 거주하시면서 그걸 봉사활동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소변기에 발 넣고. 변기에 발 넣고 청소할 수 있으세요?
아, 저는 그것까지 못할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제가 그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그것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나도 그게 솔직한 거야.
그러니까 그 쉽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아무리 자기가 정치인이고 뭔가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라도 그렇게까지 진심이 아니면 그렇게 하기는 어렵다라고 보고요. 제가 얼마 전에 들은 얘기로는 그 경선 기간에, 그러니까 그쪽 캠프 관계자로부터 들은 얘기인데 지난번 경선 기간 중에도 항상 개인 일정이 끝나시면 그냥 대중교통 이용해서 집에 돌아가셨대요. 그러니까 저도 그 부분도 상당히 좀 신선했거든요.
와.
보통은 경선 후보자가 되면 그래도 캠프가 있고 뭐 차량이 있고 그러다 보면 보통 뭐 데려다 드리거나, 예, 예, 그렇게 나와서 이제 그 축제 차량에 데려다 주시잖아요.
어디선가 카니발이 나오거든요. 어디선가 나와.
근데 그 일정 끝나면 본인 그냥 대중교통 이용해서 지하철 타고 가시거나 뭐 그런 식으로 집에 귀가하셨대요, 혼자. 그것도 뭐 여러 사람 수행하는 것도 아니고.
음, 음,
그런 점은 쉽지 않을 것이다. 진짜 그 사람이 평생 어떤 그러한 부분이 몸에 배지 않으면 누군가에게 대접, 항상 우리가 정치인들이 그러잖아요. 의원만 되더라도 항상 수행하는 비서가 따라붙고 그런 사람들 있는 사람들 많거든요. 요즘은 또 많이 사라지기도 했지만은, 근데 그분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정치를 해오신 분이 지금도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건 상당히 저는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 등을 캠프에서는 상당히 조금 많이 기획을 해가지고 좀 많이 알리는 부분이 필요하다.
음.
홍보가 부족하다라는 부분이 있고, 하나는 저는 그 당내 정치 역학적으로는 소위 말하는 친윤들의 이선 퇴진이 필요하다.
아, 그러네요. 예. 이선 대진.
예, 친윤들의 이선 퇴진이 선포가 돼야지만 중도 확장 또는 소위 뭐 요즘 계속 논의가 되고 있는 단일화에 대한 논의가 한 부분은 더 발자국을 앞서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가능하죠.
이 부분은 꼭 필요해요.
맞아요.
과거에도 예를 들어서 뭐 박근혜 대통령의 소위 뭐 그 친박이라는 사람들도 어떻게 경우에 따라서는 이선 후퇴를 선언한 경우도 있었었고요.
음,
뭐 이명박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였죠. 소위 말하는 뭐
음.
친명이라면 지금 이재명인데 그때는 친이명박, 친이계들이 소위 말하면 이선 퇴진을 한 경우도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건 뭐 야당 쪽도 마찬가지죠. 민주당 쪽도 과거에 뭐 김대중 대통령의 가신들이라고 한 사람들도 나 그러면 김대중 대통령 되면 나 다 우리 가신들은 전부 다 이선 후퇴하겠다. 공직 맡지 않겠다. 선출직 맡지 않겠다. 다 이랬었거든요. 저는 친윤들이 만약 김문수 후보가 저는 뭐 대선이 끝나든 어쨌든 간에 이선 후퇴를 할 필요가 있다. 소위 말하는 우리가 그런 부분이 제거가 되지 않는다면 중도 확장에 있어서는 가장 큰 벽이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뭐 김문수 후보와 그다음에 소위 당을 정말 구당한다는 마음으로 친윤들이 스스로 어떤 이런 부분을 뒤로 후퇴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